크리도.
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 또 레인즈 해보도록 하죠. 레인즈 같은 경우에는 2000년도까지 하면은 엔딩이 됩니다. 현재 682년에서 704년, 그러면 현재 705년째군요. 그럼 앞으로 2000년도까지 한 1300년 남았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드워드 마도의 왕까지 했었죠. 자, 계속합시다. 에드워드 마도의 왕 끝났고요. 조지 6대 왕입니다. 일단은 미션부터 보죠. 계승자를 낳는다, 푸른 버섯을 먹어본다, 지하 감옥에서 정신을 잃는다가 있습니다.
Kunda.
수도의 금세공사들이 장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상업협정을 맺었습니다. 폐하가 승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승인하면 이제 돈이 생기겠죠?
제두루.
폐하, 멧돼지 사냥이라도 가실까요?
기고
폐하, 사냥 도중 크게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상처에서 피가 흘러나옵니다. 의사 불러.
Putpetika.
폐하는 봉와직염이 발생했습니다. 유감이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뭐야, 죽은 거야? <laughs> 말도 안 돼. 이게 뭐야? 뭐 한지 얼마나 됐다고. 조지 705에서 706년. 제럴드입니다. 미션은 똑같죠?
단두대 켄타이요.
닭고기 가격이 급등하고 있어 사람들의 억측이 난무합니다. 우리가 규제를 하겠다고 발표해야 됩니다. 그러자 돈이 올랐어. 닭고기 가격을 규제하겠다는 위협은 시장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아무런 규제도 일어나지 않았죠. 검은 새를 믿지 마세요. 거짓된 정보만을 가져옵니다. 피아우는 악한 자의 꼭두각시다. 슬프게도 말이지. 이런 비열한 자식, 네 놈의 기타를 한 번에 뽑아버리겠어. 그래, 어디 한번 해보시지. 귀여운 하얀 비둘기야. 어서 해봐. 두 비둘기가 당신을 바라봅니다. 이제야 당신이 있다는 걸 눈치챈 모양이네요. 하, 잘도 피하는군 악마 자식. 아주 잘 피해주었어. 덕분에 이자가 네 놈의 본심을 알아차렸을 것이다. 날마다 뜻깊은 조언의 글을 써주었건만 전부 무의미했지. 예. <laughs> 그렇다. 내가 편지를 쓴 자다. 허나 너는 진정 비둘기를 신용했는가? 예. 놈의 말을 듣지 마라. 나는 녀석이 성의 숲 출신이 아니라는 증거도 갖고 있다. 진짜? 녀석이 하는 말 모든 것은 거짓되고 분란을 초래할 뿐이다. 선택지를 주마 나의 왕이여. 오로지 한 마리의 새만이 남을 수 있다면 어느 쪽을 선택하겠는가? 아, 이 흰새를 할지 검은새를 할지군요. 야, 이거 이 흰새가 정말 그 진실을 얘기하는 건지 거짓을 얘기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녀석이라 한번 해봅시다. 흑과 백 중 한 가지 결정을 내린다. 뭔가 미션을 제가 클리어했네요. 폐하, 잠시 귀를 빌려주시지요. 젊은 여자가 자신의 아들이 폐하의 사생활을 주장하는데 원하시면 제가 처리해드릴까요? 야, 그래도 백성이 그렇게 거짓말을 한다 해도 내가 죽이면 안 되잖아. 그러지 마. 국부의 왕, 계승자를 낳는다. 여자의 아들은 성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What's
폐하, 가난한 사람들이 폭도가 되어 도시를 습격하고 있습니다. 몰아내게. 폐하를 위해 노래 한 곡 뽑겠어.
Stand.
바보와 폐하라는 노래야. 무슨 노랜데? 옛날 옛날에 불쌍한 바보가 혼자 쓸쓸히 노래를 했다네. 바보는 짐승을 길렀다네. 폐하라는 이름의 추악한 짐승. 그렇지만 폐하는 깨끗하고 착하지. 정말 귀여워. 언제든 꼬리를 살랑살랑. 고맙네. 그래도 이렇게 해서 인심을 얻어야겠죠.
Siolane.
폐하, 성 아르망드의 무덤 참배를 공식 행사로 만들고자 합니다. 야, 너네 신앙 너무 올라갔어. 하지마. 섬사람들이 왕국에 침범할 반란 작전을 꾀하고 있다. 그래? 근데 병력을 파견하면 너무 많이 파견하기 때문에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합시다.
Chichachelo.
폐하, 가게를 열어도 좋을까요? 제가 만든 부적을 팔고 싶습니다. 아, 아니요. 남쪽 왕국에는 젊은 공주가 있는데 폐하 공주의 약혼을 원하고 있습니다. 당장 하자.
Oyanag.
교회가 백성들에게 신의 심판을 내릴 권한을 주십시오. 교황은 합당한 대가를 지급해야겠다고 합니다. 대가, 아, 안돼. 너네 신앙 너무 올라갔어.
Aitutu.
저는 진료소를 지어 역병이 유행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진료소가 있으면 역병이나 재난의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좋습니다. 폐하, 큰일입니다. 젖소에서 우유가 아니라 피가 흘러나옵니다. 야, 이거는 사지를 부르자. 우리 안에 악마가 섞여 있습니다.
Oyanag.
마녀는 즉시 화형에 처해야 된다. 재판하지 않고 화형시킬 수는 없지만, 어떡하죠? 이걸 하면은 둘 다 해도 마이너스인데? 아, 모르겠다. 거인이 파블리 주변의 땅을 흔들고 있다. 성직자를 보내 돕도록 해라. 야, 이거는 병력을 보냅시다. 지금 병력이 너무 올라가서. 이성에서 서쪽의 과학자 동료를 모아 교류회를 열고 싶습니다. 이거 얘 하고 싶은데, 아, 성직자들이 너무 아니오해서 성직자 올립시다.
Teta Muria.
레이디 리아나의 방에서 혈액이 발견되었습니다. 얘기 들어보자. 혈액 응고 실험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Aitu.
제게는 죄가 없어요. 그건 어떤 걸지 모르겠네. 레이디 리아나는 화형에 처해졌다. 젖소에서 피가 나온 사건은 해결되지 않았다. 아, 진짜?
Yamito, Chichachelo.
얼마 전 이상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고대의 식물과 꿈에 관한 지식을 가진 여자입니다. 만나보자.
Put op B.
조소권은 왕자 전하께서 계획하신 성공적인 장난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데려와.
PK.
위병! 위병! 왕은 악마의 앞장이다. 뭐라고? 짐과 승부하자. 이 자식.
O.
감히 아들이 아빠를, 이 자식 혼쭐을 내주겠어.
Popi.
성난 멧돼지!
PK.
검은 죽음이란 기술. 성난 멧돼지. 자, 이거 성난 멧돼지. 야, 이거 쟤 잘하는데? 검을 시험해보지. 야, 큰일났다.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천천히 즐기겠네. 성난 멧돼지. 오호, 좋아요. 아름다운 간호사가 알려주더군. 무슨 일인가? 오! 성난 멧돼지. 그대와 함께라면 기꺼이 춤추겠네. 검을 시험해보지. 검으로 말이야. 성난 멧돼지. 무슨 일인가? 아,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 성난 멧돼지. 지금 기술이 별로 없어서 그래. 기술이 더 있어야 돼. 자, 이거 하나 갑시다. 검을 시험해보지. 검을 시험해보지. 아름다운 간호사. 무슨 일인가? 뒤로. 아, 성난 멧돼지. 뒤로. 아, 야, 이거 상당한데? 성난 멧돼지. 뒤로. 아, 성난 멧돼지. 검을 시험해보지. 시험해보지. 야! 간악한 족제비라는 기술을 얻었습니다. 아, 처단했네요. 아, 용서한다, 잊는다가 있는데요. 용서한다. 물방울강 하구 부근에는 위험한 습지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 일대를 소독합시다. 야, 나 칼싸움 엄청 잘하네. 보셨죠? 내가 이 정도입니다. 내가 이 정도예요. 일대 소독. 아, 그래. 아, 이거 해야 되겠다. 해. 용이 왕의 금고를 탈취할 작전을 꾀하고 있다. 보안을 준비한다. 폐하, 광산에서 엄청난 금맥을 발견해왔습니다. 이제 나도 부자로군. 납을 황금으로 바꾸는 실험에 착수하고자 합니다. 지원해 주시겠습니까? 아유, 돈 너무 많이 달아. 안돼, 하지마. 수녀들이 고양이처럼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상 행동이 마을까지 전염된 모양입니다. 제너럴! 왕은 군대를 파견해 고양이 소리를 내는 수녀들을 진압했다. 교회는 매우 부끄러워했지만 감사를 표했다.
Katu Kalalaki.
죄 없는 젊은 여성들이 차례차례 학살되고 있습니다. 이런 끔찍한 만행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쵸?
제스트 집행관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녀석은 게으른 사기꾼이에요. 야, 아니야.
T
아버지, 장군의 아들이 제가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는 걸 원치 않나 봐요. 너는 다음 왕이 될 거란다.
Da Natigo.
폐하, 예상치 못한 사태에 대비해서 추가 징병을 실시해야 됩니다. 추가 징병, 그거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
Chuvru.
남쪽 나라 여왕님께서 책을 40권 헌상해 주셨습니다. 도서관을 건립합시다. 그러지 뭐.
Licut Gadidi.
폐하는 동풍을 앓고 계십니다. 앞으로는 고기를 줄이고 야채를 많이 드시고 남봉질은 그만두십시오. 저기 남봉질이라니 내가 얼마나 착하고 성실한 왕인데. 근데 이거 얘 누르면 백성들이 너무, 너무 올라갈 것 같아. 아니요 합시다.
Aituku.
레이디 푸실라이입니다. 자연의 법칙과 인간의 한계에 대해 흥미가 있으시면 알려드리죠. 우쭐대지 말게.
Ticket. Oh.
아, 아니요. 너네 좀 낮춰야 돼.
Quanta Mariandi.
폐하, 시장을 짓는 건 어떠신지요? 외국과 교역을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자 하자, 돈 좀 벌어야 돼.
Olin.
물방울갈이 또 말라버렸습니다. 댐을 건설해야 됩니다. 야, 이거 돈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Put
처녀의 피를 빤 거머리로 만든 빗장의 약입니다. 드시면 단방에 통풍이 낫습니다. 하자. 물약을 마신 왕은 며칠 동안 헛소리를 했다. 회복 후에도 통풍이 낫지 않아. 왕은 단숨에 늙어버렸다. 이게 뭐야.
Teta Muria.
폐하, 아드님은 훌륭한 왕자로 성장하셨습니다. 들여보내게.
T Oli.
나는 다음 국왕이다. 이교도를 하나도 남김없이 쳐다놔라. 그럴까? 그건 안 되네.
T G Mamina
고향의 친척이 이성이 작다며 절 무시합니다. 더 큰 성을 건설해요. 이거 하면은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Bus G Leggings.
폐하 왕국의 한 상인과의 거래에서 법적 분쟁을 안고 있습니다. 폐하의 왕국은 관련한 일처리가 너무나도 늦습니다. 정의로운 제도를 추진하겠네. 오, 돈이 올랐어.
Bequest.
무기와 전술에 대한 새로운 실험에 착수하고자 합니다. 아, 이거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무기를 제작하려면 광산에서 채굴된 철광석만으로 역부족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수입해야 됩니다. 헤헤, 수입해.
Kalalaku.
경화드립니다. 오늘은 폐하의 50번째 생신입니다. 와우. 백성 대부분이 거짓의 신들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Irtnech.
마녀는 화형에 처해야 됩니다. 좋을 대로 하게.
Fatu.
소심왕, 보고도 못 본 척한다.
Lalaku.
아니 저기 <laughs> 내가 왜 소심왕이야? 아니 물론 소심한 건 인정. 아니 저기 죄 없는 젊은 여성들이 차례차례 학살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방치하면 안 되죠. 40년 이상 통치한다. 나이스. 광산에서 금이 발견되었다는데, 야 이거 파헤치고는 싶은데 돈이 없네요.
Tika.
아, 망해버렸어. 아쉽습니다. 그래도 40년 장수의 왕이 되었습니다. 제럴드 장수의 왕. 자, 존 8대 국왕. 미션은 푸른 버섯, 지하 감옥에서 정신을 잃는다, 항아리에 말을 건다 세 가지가 있네요.